이 신실하심의 일반 사전의 뜻은 믿음이 있고 진실하다, 믿음성이 있고 진실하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성경적 의미는 언제나 참되시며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며 하신 말씀에 대하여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신실성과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그 하나님의 불변하신 진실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라. 그러니까 입으로 내뱉으신 말씀은 반드시 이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명기 7장 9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신다는 겁니다. 굉장히 은혜스러우신 분 아닙니까? 그리고 시편 89편 33절 34절 말씀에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사실 인간이 깨뜨리면 깨뜨렸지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시다는 겁니다. 말씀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언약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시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놓지 않으시면 우리 가운데 하신 약속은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2장 13절 말씀에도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한결같다는 겁니다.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사실 조석지변 아닙니까? 아침에 이랬다, 저녁에 이랬다. 환경이 달라지면 또 마음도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잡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잠언서 4장 말씀과 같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했습니다. 그래서 환경은 변해도 마음만 흔들리지 않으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겁니다. 응답과 형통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실제로 성경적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아브라함을 봅니다. 창세기 17장 말씀을 보면 자녀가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약속하십니다. 네 몸에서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후손들이 날 것이다. 그리고 25년 뒤에 이삭을 주셨죠. 이삭을 서두로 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자녀가 번성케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그러니까 출애굽하고 난 뒤에 광야 40년 동안 얼마나 불순종을 많이 했습니까? 그럼에도 가나안 땅 들어가지 않습니까? 사실 출애굽하신 목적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그런데 한 40년 같이 있다 보니까 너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야, 이거 그냥 이 모든 게 없었던 걸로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아주 클라이막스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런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구약에서 꾸준히 선포하셨어요. 다윗 때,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 영원한 하나님의 구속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근데 마침내 그분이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약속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실제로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여러분 전체를 보면 계약 파기된 내용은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돌아서면 돌아섰지 하나님은 결코 모든 약속을 다 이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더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인간의 상태나 어떤 행위에 근거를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어떠함에 하나님의 결정도 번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언약은 시간이 오래 걸려도 반드시 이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역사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의 timetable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약속의 수혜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지혜로우심을 믿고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과 정직하심을 붙잡는 겁니다. 항상 그분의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후 시간에도 우리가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믿음의 기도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나를 치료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주님, 나를 축복하신다고 말씀하셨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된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번 한 주의 삶이 이전과 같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입술에 더 감사와 찬송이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축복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도 꼼짝 못하시는 겁니다. 왜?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걸 레마의 말씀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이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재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